산과들, 그리고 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별꽃입니다. 곰밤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별꽃은 맛도 좋지만 효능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효능으로는 면역력 향상, 이뇨작용, 감기 예방, 노화방지, 항암과 항염작용, 항균작용, 불면증 개선, 심혈관 질환, 위와 장을 튼튼, 빈혈 예방, 치매 예방, 피로 해소에 정말 좋다고 합니다. 특히 잇몸 염증과 치아 건강에 좋은데요. 잇몸이 부었을 때 생즙을 드시거나 말려서 가루로 만든 다음 부은 잇몸에 하루 서너 번 정도 발라주면 좋아지고, 또 치통이 있을 때 별꽃을 뜯어서 물고 있으면 통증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드시는 방법은 겉절이, 초무침, 나물, 국, 부침개, 샐러드, 생즙, 말려서 차로 드실 수 있습니다.